자, 식품위생법 관련 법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7장 영업인데요. 자, 다음에 영업을 하려는 자는 총리령, 이런 거 바꿔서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뭐 대통령령으로 이렇게 바꿔서 나오는데, 자, 총리령입니다. 총리령으로 정하는 시설 기준에 맞는 시설을 갖추어야 하는데요. 어떤 업종이냐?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의 제조업, 가공업, 운반업, 판매업 및 보존업, 기구 또는 용기, 포장의 제조업, 그리고 식품 접객업. 식품 접객업은 뭐냐면 공중위생에 주는 영향이 좀 현저히 큰 영업장으로 어떤 것들이 일반 음식점이나 뭐 휴게 음식점 또는 뭐 단란주점, 유흥점 이런 것들이 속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공유주방 운영. 공유주방은 한 영업시설을 여러 명이 좀 같이 쓰거나 아니면 한 영업자가 다른 여러 가지 형태의 영업을 하는 경우 한 영업장에서 이걸 공유주방이라고 합니다. 자, 이 시설 기준에 대한 것을 이런 시설을 갖춰야 된다는 걸 정해져 있고요. 자, 그 다음 건강진단이 나오는데, 자, 건강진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리령으로 정하는 영업자뿐만 아니고 그 종업원까지입니다. 건강진단을 받아야 한다, 의무고요. 이런 포인트만 제가 동그라미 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법령에 따라 같은 내용의 건강진단을 받는 경우에는 이 법에 따른 건강진단을 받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건강진단을 받은 결과에 타인에게 위해를 끼치는 우려가 있는 질병, 제1군 감염병, 뭐 세균성 이질, 콜레라 이런 것들, 또는 뭐 후천성 면역 결핍증, 또는 뭐 간염, 결핵 이런 것들, 그런 질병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그 영업에 종사하지 못하고요. 영업자는 제1항을 위반하여 건강진단을 받지 아니한 자나 이 항에 따른 건강진단 결과 타인에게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질병이 있는 자를 그 영업에 종사시키지 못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건강진단의 실시 방법 등과 타인에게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질병의 종류는 총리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법률 부분을 우리 학생분들이 공부하기 제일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럽니다. 항상 제일 맨 마지막에 하세요. 왜냐하면 이건 미리부터 받아야 소용이 없고요. 들어가시기 이제 전날에 미리 좀 봐놓으시면 조금 더 기억이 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맨 마지막에 공부하는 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식품위생교육입니다. 식품위생교육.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영업자 및 유흥 종사자를 둘 수 있는 식품접객업 영업자의 종업원은 매년 식품위생에 대한 교육을 받아야 돼요. 매년입니다. 매년. 이런 것도 잘 나오죠. 자, 나머지는 뭐 가볍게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영업자 등의 준수사항이 나오는데, 자, 이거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호의 영업을 하는 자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영업자와 그 종업원은 영업의 위생관리와 질서유지, 국민의 보건위생 증진을 위하여 영업의 종류에 따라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사항을 지켜야 됩니다. 자, 어떤 것들이냐?
검사를 받지 않은 축산물, <laughs> 좀 찝찝할 것 같아요. 그죠? 검사를 받지 않는 축산물 또는 실험 등의 용도, 얼마나 찝찝합니까? 그죠? <laughs> 실험 등의 용도로 사용한 동물, 운반, 보관, 진열, 판매하거나 식품의 제조, 가공에 사용하지 말 것, 당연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야생동물 또 안 됩니다. 그죠? 포획, 채취한 야생동물은 이를 식품의 제조, 가공에 사용하거나 판매하지 하면 안 되죠. 소비기한이 경과된 제품, 식품 또는 그 원재료를 제조, 가공, 조리, 판매 목적으로 소분, 운반, 진열, 보관하거나 이를 판매 또는 식품의 제조, 가공, 조리에 사용하지 말 것입니다. 자, 포인트가 그거죠. 그죠? 어떤 거? 뭐 너무 길다 하시는데 축산물 또는 실험 등의 용도로 이용한 동물 또는 포획 채취한 야생동물 안 되고요. 소비기한이 경과한 거 안 됩니다. 자, 수돗물이 아닌 지하수는요. 검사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적합하다고 인정이 받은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돗물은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 자, 위의 평가가 완료되기 전까지 일시적으로 금지된 식품 등을 제조, 가공, 판매, 수입, 사용 및 운반하지 말 것. 완료된 다음 해야 됩니다. 자, 식중독이 발생했을 경우에 역학조사를 하죠. 역학조사가 완료될 때까지 폐기하거나 소독 등으로 현장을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원상태로 보존하여야 되고요. 식중독 원인 규명을 위한 행위를 방해하면 안 됩니다. 자, 손님 꿰면 안 됩니다. 그죠? 행위를 하지 말 것. <laughs> 그 밖에 영업의 원료 관리, 제조 공정 및 위생관리와 질서 유지, 국민의 보건 위생 증진 등을 위하여 총리령으로 정하는 사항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식품 등의 이물 발견 보고했을 때, 자, 이물 발견 보고했을 때 판매의 목적으로 식품 등을 제조, 가공, 소분, 수입 또는 판매하는 영업자는 누구로부터? 소비자로부터 판매 제품에서 식품의 제조, 가공, 조리, 유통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사용된 원료 또는 재료가 아닌 것으로 섭취할 때 위행상 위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거나 섭취하기에 부적절했을 경우에 이거를 신고받은 경우 지체 없이 어디에? 이것도 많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 식품의약품안전처장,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입니다. 보고하여야 합니다. 자, 소비자 기본법에 따른 한국소비자원 및 소비자 단체와 전자상거래 등에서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른 통신판매 중개업자로서 식품접객업소에서 조리한 식품의 통신판매를 전문적으로 알선하는 소비자로부터 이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물 발견의 신고를 접수하는 경우 지체 없이 누구에게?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통보하여야 한답니다.
자, 만약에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이 신고를 접수했을 경우에 누구한테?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통보를 하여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벌칙 부분이 시험에 종종 나옵니다. 벌칙 부분 좀 반드시 읽어보고 시험을 보셔야겠습니다. 자, 3년 이상의 징역, 소의 면상뇌증, 탄저병, 가금 인플루엔자 중 하나에 해당하는 질병에 걸린 동물을 사용하여 판매 목적으로 식품 또는 식품물, 첨가물을 제조, 가공, 수입 또는 조리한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어떻게 3년 이상의 징역이고요. 자, 그 다음에 1년 이상의 징역은 마황, 부자, 천호, 초호, 백부자, 섬서 이런 것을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해당하는 원료 등, 그러니까는 이거는 주로 이제 뭐 동물에 관련된 것은 이제 3년 이상이고요. 주로 뭐 초, 백부자 이런 풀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은 1년 이상의 징역이다. 그래서 포인트만 잡아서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동물에 관한 건 3년 이상, 주로 이제 이런 풀에 관한 것들은 1년 이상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벌칙이 또 이 부분이 시험에 나왔었죠. 제일 많이 출제된 것은 실은 10년 이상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 이 부분이 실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는데 밑에 부분에서 시험에 종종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이것도 주의 깊게 좀 보셔야겠습니다. 자, 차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요, 실은 다 외울 수는 없습니다. 법령을 다 외울 수는 없지만 10년, 5년, 3년, 1년 과태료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점점 단계가 낮아져요. 수위가. 법을 어기는 <laughs> 수위가 좀 낮아지기 때문에 그걸 딱 포인트로 잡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10년은 말 그대로 가장 벌칙이 강하죠. 정말 안 되는 거. 위해식품 금지. 위해식품. 위해식품 팔면 안 되겠죠. 병든 고기. 그 다음 화학적 합성품. 안 되겠죠. 10년 이하의 징역 가장 센 겁니다. 자, 그 다음 유독기구. 사용 금지를 위반한 경우. 그죠? 가장 강하죠. 자, 그 다음에 영업을 하려는 자는 영업 종류별 또는 영업소별로 식품의약품 안전처장 또는 특별자치시장 어떻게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허가를 안 받은 자. 그죠? 그래서 병든 고기, 위해 식품, 그리고 화학적 합성품, 유독기구 또는 허가를 받지 않은 자. 이것들은 10년 이하의 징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벌칙은 5년 한번 보겠습니다. 자, 5년은 조금 낮아집니다. 자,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요. 자, 이거는 규격에 맞지 않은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위반한 자, 그리고 또 못 해보시면은 등록을 안 한 자. 같은 말, 이거는 실은 앞에 걸 쭉 보시기 필요보다 규격에 맞지 않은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을 판매를 위반한 자나 등록할 것을 등록을 안 한 자, 이게 5년 이하의 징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제1항 전단. 자, 식품 등의 위해와 관련한 조항들을 위반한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 지체 없이 어떻게 해요? 회수해야 되겠죠? 자, 회수하는 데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 하는데 회수를 하지 않은 자, 그죠? 자, 이거를 그리고 또는 위해 식품 등의 공표를 위반한 자, 이겁니다. 그래서 10년보다는 아까 10년보다는 조금 수위가 좀 낮아진 규격에 맞지 않은 식품 첨가물을 판매한 를 위반한 자, 그리고 등록을 하지 않은 사람, 그리고 회수를 하지 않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벌금을 받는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낮아지죠. 3년 나옵니다. 3년. 자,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나오는데요. 자, 이 부분은 지금 보시면 집단 급식소 운영자와 식품 적개업자는 조리사를 두어야 하는데 영양사를 두어야 하고요. 조리사와 영양사를 두지 않은 사람, 그죠? 그게 3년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요, 3년 이하 바로 또 좀 나오는데요. 자, 보세요. 조금 5년보다는 수위가 좀 낮아집니다. 유전자 변형 식품 등의 표시를 위반하거나 위해 식품 등에 대한 긴급 대응을 위반하거나 자가 품질 검사 및 보고 의무를 위반하거나 영업 허가 및 신고를 위반하거나, 아까는 허가나 등록을 하지 않은 거고요. 이거는 허가 및 신고 등을 위반한 자입니다. 영업 승계 및 신고 등을 위반한 자 등등의 아까 5년보다는 조금 좀 수위가 낮아졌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영유아식 제조 가공업자 일정 매출의 매장 면적 이상의 식품 판매업자 등 총리령으로 정하는 자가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조리사가 아니면서 조리사라는 명칭을 사용한 자. 자, 이 부분들이 다 어떻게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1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저도 머릿속에 잘 기억이 오래 남더라고요.
자, 이건 뭐냐면 다른 손님하고 술을 함께 마시거나 노래 또는 춤으로 유흥을 돋았을 경우에 접객행위 하여튼 안 된다는 겁니다. 접객행위 또는 그 행위를 알선한 자까지 같이 처벌을 좀 받고요. 그 다음에 소비자로부터 이물 발견의 신고를 접수받았는데 이를 거짓으로 보고한 사람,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이물의 발견을 또 거짓으로 신고한 사람까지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1년 이하의 징역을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과태료 한번 볼게요. 과태료는요, 주로 과태료 같은 경우에는 뭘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데 안 했을 경우가 과태료가 많아요. 자, 한번 볼게요. 식품 등의 깨끗하고 위생적인 취급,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기본적인 위생적을 지키지 못했거나 아니면 건강진단 실시를 안 했어. 식품위생교육 실시를 안 했어. 그죠? 조사보고, 식중독에 관한 조사보고를 안 한 사람, 위반한 사람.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 주로 과태료를 좀 처벌을 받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식품의약품안전처 개별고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식품 일반에 대한 공통기준이 또 있습니다. 자, 볼게요. 식품 제조, 가공에 사용되는 원료, 기계, 기구류와 부대 시설물은 항상 위생적 기본이죠. 유지 관리하여야 하고요. 식품 용수는 먹는 물 관리법의 먹는 물 수질 기준에 적합한 것이거나 해양 심층수의 개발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의 기준, 규격에 적합한 원수, 농축수, 미네랄 탈염수, 미네랄 농축수 등이어야 합니다. 식품 제조, 가공 및 조리 중에는 이물질의 혼입이나 병원성 미생물 등이 오염되지 않도록 기본입니다. 그죠? 하여야 하며 제조 과정 중 다른 제조 공정에 들어가기 위해 일시적으로 보관되는 경우 위생적으로 보관하여야 한다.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냉동된 원료는 해동을 할 때요, 별도의 청결한 공간에서 위생적으로 해동을 해야 되고요. 식품의 제조, 가공, 조리, 보존 및 유통 중에는 동물용 의약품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가공식품은 미생물 등에 오염되지 않도록 위생적으로 포장을 해야겠고요. 식품의 처리, 가공 중 건조, 농축, 열처리, 냉각 또는 냉동 등의 공정은 제품의 영양성, 안정성을 고려하여 적절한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기구 및 용기 포장류는 어디? 식품위생법 규정에 따라서 규격에 적합한 것이어야 되고요. 자, 식품 포장 내부의 습기, 냄새, 산소 등을 제거하기 위해 제거하여 제품의 신선도를 유지시킬 목적으로 사용되는 물질은 규격에 적합한 재질로 포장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식품에 이행되지 않도록 포장하여야 합니다. 자, 식품의 용기 포장은 용기 포장류 제조업 신고를 필한 업소에서 제조한 것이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분말, 가루, 환 제품은요. 이것들은 충분한 자력을 가진 자석을 이용하여 제거하는 공정을 거쳐야 됩니다. 어떤 것을? 금속성 이물을 찾는 과정을 좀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자석에 부착된 분말 등을 주기적으로 제거하여 충분한 자력이 상시 유지될 수 있도록 또 관리까지 같이 좀 해줘야 됩니다. 자, 용기 포장과 그 원재료에 관한 공통 기준이 나오는데요. 기구 및 용기 포장은 물리적 또는 화학적으로 내용물을 쉽게 오염시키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기구 및 포장 용기에서 용출되어서 식품으로 이행될 수 있는 프탈레이트, 비스페놀 A 등 물질의 이행량은 필요시 기준 및 규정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식품의 용기, 포장을 회수하여 재사용하고자 할 때는 먹는 물 관리법 수질 기준에 적합한 수돗물은 기본 되겠죠. 그죠? 그리고 세척제 등으로 깨끗이 세척하여서 일체 불순물 등이 잔류하지 않았을 걸 확인하고 사용하여야 합니다. 자, 그래서 위생법률 여기까지 봤고요. 문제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